안녕하십니까. 대학미래연구소 소장 이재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드디어 비수도권 의대 심층 분석 그리고 예상 등급입니다. 의대 정원이 늘어서 과연 어떻게 될지 저도 되게 많이 궁금했거든요. 수도권 의대는 이미 제가 분석을 했고, 비수도권이 대학이 좀 많고 전형이 좀 복잡해서 정리하고 예상 등급까지 나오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맨 마지막 페이지에 예상 등급 한 페이지로 정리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강원 제주권 의대입니다. 여기도 의대 정원 많이 늘었죠. 한림대 종합전형 학교생활 우수자하고 지역인재 있습니다. 선발 방식 차이는 없고 모집 인원 증원됐네요. 학교생활 우수자 최근 2년 동안의 입시 결과는 1.26, 1.20, 지역인재는 3.64, 3.47인데 강원도는 학령 인구가 작고 또 지원할 만한 자원이 적기 때문에 경쟁률이 조금 낮게 나오게 되면 입시 결과 저렇게 떨어지는 한계점이 좀 있습니다. 올해 입시 결과 예상해 보게 되면 학교생활 우수자는 모집인원 증원분에 따라서 입시 결과 예상해 보니까 대략 한 1.5에서 1.6 정도, 종합전형이다 보니까 생각만큼 많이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종합지역인재는 저기 경쟁률이 변수인데 아마 그냥 정상적인 경쟁률이 나오면 3등급 중반, 조금 경쟁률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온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수, 영어가 1등급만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영어가 6월처럼 조금 어려우면 끝선이 굉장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경쟁률 그리고 수능 영어 1등급 비율 때문에 조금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 다음 연세대 미래입니다. 모집인원 소폭 증가한 거 빼고 선발 방식 수능 최저 차이 없습니다. 각 입시 결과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모집 인원이 소폭 증가한 것밖에 없어서 입시 결과는 전년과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강원대입니다. 변화가 좀 있죠. 교과 일반은 1명 늘었고 지역인재는 14명에서 23명, 최저는 조금 바뀌었는데 학생들이 이 최저를 부담스러워 할지는 모르겠어요. 최저 자체가 워낙 루즈하다 보니까 크게 부담될 것 같진 않고, 종합전형 미래인재2가 9명에서 23명으로 늘었고 지역인재 종합전형이 신설됐습니다. 20명, 선발 방식 동일하고 여기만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최근 3년 동안 입시 결과를 보면 교과 일반은 1.15에서 1.09까지 올라갔고 지역 교과는 1.31에서 1.19까지 상승했습니다. 종합전형 미래인재는 1.51에서 2.50으로 좀 내려갔죠. 올해 입시 결과 예상을 해보게 되면 교과 일반은 작년과 비슷할 것 같고요. 지역 인재는 인원이 좀 늘었죠. 그래서 제가 예상해보니까 1.35에서 경쟁률이 좀 떨어지면 한 1.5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인재2는 이게 지역이랑 분산되다 보니까 아마 입시 결과는 좀 상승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2.5에서 1.5까지 올라갈 수 있고, 지역인재 신설된 저 전형은 아마 1.7에서 2.0 사이, 이것도 경쟁률 그리고 수능 최저 변수가 있긴 한데 여기는 수능 최저보다는 경쟁률 때문에 입시 결과 조금 올라가거나 내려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가톨릭 관동대 선발 방식 차이는 없는데 모집 인원이 8명에서 20명, 10명에서 37명으로 증원됐습니다. 입시 결과를 최근 3년 동안 보면 교과 일반은 1.22에서 1.17까지 상승했고 지역은 1.53에서 1.31까지 상승했는데 모집 인원 증원분에 대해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일반은 1.30까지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교과 지역은 저것도 경쟁률 좀 변수긴 한데 1.7에서 1.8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최저가 3개 5잖아요. 그럼 1등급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 의대 지원자들이 영어를 1등급 고려하고 지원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6월달처럼 영어가 나오게 되면 이게 경쟁률은 높아도 수능 최저를 만족하는 학생이 잘 안 나올 수 있어서 그럼 좀 더 무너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1.8까지 한번 제가 고민해 봤습니다. 마지막 제주대입니다. 교과 일반 지역인재 선발 방식 차이 없고 모집 인원만 조금 변화 있는데 교과 일반은 1.19부터 1.04까지, 지역 교과는 1.35부터 1.22까지 올라갔는데 예상은 뭐 일반 전형은 뭐 작년과 크게 다를 것 같지는 않고요. 지역 인재는 조금 하락할 것 같아요. 1.25나 1.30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충남북권, 대전권 의대입니다. 맨 처음 순천향대고요. 교과 종합 4개 전형 나눠 선발하고 모집 인원 빼고 선발 방식과 수능 최저는 변화가 없습니다. 입시 결과를 보면 교과 일반은 1.05에서부터 1.00, 그리고 교과 지역은 재작년에는 입시 결과 공개하지 않았는데 1.15에서 1.08, 종합 일반은 1.09에서 1.11, 종합 지역은 1.20에서 1.04. 대체로 대부분의 의대들이 교과 전형은 입시 결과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해 예상해 보게 되면 앞에 세 개 전형은 모집 인원 증가가 생각만큼 크지 않아서 전형과 비슷하지 않을까. 종합 지역인재는 모집 인원이 상당히 많이 늘었기 때문에 대략 1.5까지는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이게 종합전형이라서 저렇게 표현하는 것도 좀 한계가 있긴 합니다. 충남대는 작년과 큰 변화가 없는데 모집 인원 변화가 있고 종합전형 지역인재가 새로 신설됐습니다. 일반 전형은 좀 줄었죠. 지역인재는 17명 증가했습니다. 20명에서 37명. 종합전형은 1명 늘었고요. 종합 원 서류는 3명, 그리고 종합2 지역인재는 신설이고 25명 선발합니다. 입시 결과 보면 교과 일반은 최근 3년 동안 입시 결과 보게 되면 1.14, 1.13, 1.10 계속 상승 중이죠. 그 다음에 교과 지역은 1.25, 1.20, 작년에 약간 떨어졌습니다. 1.25예요. 그 종합 일반은 1.13, 그리고 종합 서류는 1.43입니다. 올해 예상해 보게 되면 교과 일반은 작년과 비슷할 것 같고 교과 지역은 이게 <laughs> 3개 합사니까 이것도 1등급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1.5일 것 같긴 한데 6월달처럼 또 영어가 나오게 되면 저게 뒤로 밀릴 가능성이 있는데 저게 어디까지 낙폭이 될지는 가늠이 안 됩니다. 왜? 지역인재는 경쟁률이 제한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종합 일반과 서류는 전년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합지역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경쟁률이 변수이긴 하나 입시 결과는 1.4에서 1.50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3개 오면은 1 하나 필요하잖아요. 또 영어 때문에 입시 결과 조금 낙폭이 커질 수도 있다. 올해 의대 변수 중에 가장 큰 변수는 수능 영어입니다. 1등급 비율이 이게 가장 큰 변수일 것 같긴 해요. 제가 살펴보니까. 충북대 뭐 선발 방식 차이 없고 탐구 하나 변하고 모집인원 좀 변한 게 있습니다. 최근 3년 동안 입시 결과 살펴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예상은 교과 일반은 1.09까지 올라갔는데 저 계산해 보니까 의외로 낙폭이 좀 클 것 같아요. 1.40 아니면 1.50까지 좀 내려갈 것 같고 교과 지역은 한 1.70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모집 인원이 상당히 많이 늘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고 종합은 뭐 전년과 비슷하지 않을까. 건국대 글로컬 교과 지역은 3명 늘었습니다. 코기토 자기 추천은 2명 늘었고요. 지역 인재 전형이 신설됐습니다. 서류 100에 26명이에요. 입시 결과 보시고 예상은 기존 전형들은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작년하고 신설 전형인 지역 인재는 막 1.55나 1.65 정도? 이것도 항상 경쟁률이 변수예요. 의대 지역 인재는 쓸 수 있는 자원들이 매우 제한됐기 때문에 조금 경쟁률이 좀 하락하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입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단국대 천안 인원이 좀 늘었습니다. 15명에서 40명, 선발 방식 최저 변화 없습니다. 최근 입시 결과는 저렇게 돼 있는데 종합전형 가지고 입시 결과를 예상하는 게 말은 안 되긴 하지만 계산해보면 한 1.5 정도 좀 전년보다 낮아질 것 같긴 합니다. 건양대는 매년 선발 방식이 동일해요. 모집 인원은 요 세 개 전형 변했는데 가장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전형은 바로 지역 최저 전형이죠. 10명에서 50명까지 늘었습니다. 입시 결과 보면 이렇게 되고요. 아마도 제 생각엔 이 건양대 지역 최저 이 전형은 1단계 통과하면 내신이 좀 낮더라도 최저 만족하면 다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통계적인 예상 범위로는 1.4, 1.5일 것 같은데 혹시 운이 좋아서 저등급 밖에서 1단계 통과를 했어도 수능 최저 걸면 아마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건양대 지역인재 최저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광주, 전남, 전북권 의대입니다. 전남대 우선은 지역인재가 78명에서 102명으로 꽤 많이 늘었습니다. 그 종합 12명에서 아유 저 한 명 늘었죠. 선발 방식 차이 없습니다. 입시 결과 좀 높게 나오는데 이게 최저가 좀 낮은 편이라서 그래요. 3개 5라서. 그래서 교과 지역인재는 1.18이었지만 지금 모집인원 증원분에 따라서 좀 계산해보면 대략 1.3까지 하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북대 선발 방식 차이는 없어요. 근데 모집 인원이 좀 소폭 변했는데 지역 인재가 46에서 56으로 변했습니다. 올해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지역과 지역 호남은 뭐 전형과 비슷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문제는 얘예요, 얘. 왜냐하면 전북 지역의 학생 수가 많지가 않아요. 12,000명밖에 안 되거든요. 또 전북대 수능 최저 이걸 만족할 만한 자원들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교과 100일지라도 수능 최저를 만족하는 학생 중에서 지역 전북 저 전형을 쓰게 되면 내신 성적과 관계없이 합격할 가능성도 무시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경쟁력이 좀 낮게 나오거든요. 그 다음은 원광대입니다. 원광대 변화가 좀 많죠. 지역인재 전북 32명, 지역인재 호남 16명, 그리고 교과와 출결 합쳐 선발하고 수능 최저 3개 합 5예요. 종합은 그 전처럼 선발해왔고요. 선발 방식 차이 없고 수능 최저에서 확통이야 뭐 변수로 보겠습니까? 작년 최근 3개년 입시 결과 보면 저렇게 돼 있는데 올해 입시 예상해 보게 되면 신설된 2개 전형 같은 경우에 교과 전북은 아마 1.2에서 1.5, 지역인재는 항상 경쟁률이 변수라고 그랬죠. 그리고 교과 지역 호남은 1.2에서 1.4, 그 종합은 뭐 전년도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조선대도 선발 인원 변화만 있지 선발 방식과 최저는 변화 없어요. 입시 결과 참고하시고, 자, 올해 입시 예상은 교과 일반은 전년과 비슷하게 1.1에서 아마 끊길 것 같고, 교과 지역은 인원이 늘었기 때문에 1.32가 아니라 아마 1.50까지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종합 면접은 모집 인원 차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전년과 비슷할 것 같다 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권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그리고 대구, 경북입니다. 울산대 지역교과 신설됐습니다. 모집 인원 33명이고 학생부 105배수에 2단계 면접 있습니다. 수능 최저는 3개 합 4, 한국사 4고요. 기존 전형에서 정원이 좀 늘었습니다. 선발 방식은 작년과 차이가 없고 입시 결과 보시고, 지역 교과는 저게 빅5 의대잖아요. 아마 1.10 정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저게 일반 전형이면 1.0이나 1.05까지 올라갈 텐데 이게 지원자가 제한되다 보니까 아마 1.10에서 끊어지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잠재 역량은 1.3, 종합지역은 1.35 정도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봤습니다. 경북대 선발 방식 최저 변화 없고 모집 인원만 좀 변화가 있죠. 종합 지역인재 39명에서 58명으로 늘었습니다. 종합 일반은 작년과 비슷할 것 같고요. 종합은 조금 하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종합이라도 모집 인원이 거의 20명 정도 늘어나 보게 되면 아마 조금 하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1.80까지 한번 제가 잡아봤습니다. 계명대 교과 일반은 1명 늘었고요. 지역도 1명 늘었는데 면접 전형 신설입니다. 이거 배수가 1단계 20배수예요. 2단계 면접 있고 수능 최저는 기존 전형보다 하나 더 낮습니다. 종합 전형은 일반은 1명 늘었고 지역은 14명 늘었고요. 지역에서는 수능 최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입시 결과 살펴보시고 교과 일반과 교과 지역은 아마 전년과 비슷할 것 같아요. 저 정도 인원 차이 가지고 한 명밖에 안 되지만 크게 입시 변화가 일어날 것 같진 않고요. 이 면접 전형은 이게 최저가 좀 루즈하고 1단계 배수가 높기 때문에 어지간한 학생들은 아마 1단계가 통과를 하고 그 중에서 얘보다 수능 최저가 낮기 때문에 앞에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 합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두 개 전형보다 아마 입시 결과가 높을 거예요. 그래서 1.10으로 제가 한번 고민해 봤고요. 종합 일반은 한 1.5, 종합 지역은 대략 1.8, 대구 가톨릭대 모집 인원이 거의 두 배씩 늘었고요. 종합 지역은 4배 늘었네요. 그리고 1단계 배수 변화가 있고 수능 최저는 변화가 없습니다. 입시 결과 참고해 보시고, 입시 결과 올해 예상은 교과 일반은 1.18에서 1.20 정도 소폭 좀 하락할 것 같고, 교과 지역은 1.34인데 거의 더블 이상 늘었잖아요. 그럼 한 1.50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종합지역은 저 정도 늘어나게 되면 기존의 1.58보다 좀 내려갈 확률이 있거든요. 이게 3명의 5배수면은 15명이고 12명의 5배수면 이게 60명이잖아요. 내신 스펙트럼이 많이 넓어지겠죠. 그래서 생각보다 입시 결과 좀 많이 내려갈 수 있다. 부산대도 변화가 좀 있습니다. 교과에서 학생부 교과 17명 신설입니다. 지역은 똑같고요. 논술 좀 늘었죠. 입시 결과 살펴보시면 되고, 부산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일반은 신설이긴 한데 이게 어느 정도일까 저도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니까 아마 1.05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저게 지역 인재가 아니고 일반 전형이잖아요. 그럼 수능 최저가 3개 합 4면 경희대 지역 균형이 좀 비슷하거든요. 그러면 그 정도 수준의 내신 등급에서 입시 결과가 좀 형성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 1.05 정도로 잡아봤고요. 그 외 전형은 작년하고 비슷할 것 같습니다. 경상국립대 일반 전형 5명 늘었고, 지역은 많이 늘었죠. 30명 늘었습니다. 근데 종합은 <laughs> 인원이 너무 작아서 100% 늘었는데 2명에서 4명, 3명에서 6명이라 네, 좀 그렇습니다. 선발 방식 차이 없고 수능 최저 변화 없습니다. 작년도 입시 결과 좀 확인하시고, 교과 일반은 작년과 비슷할 것 같고요. 교과 지역은 정원이 30명 정도 늘어서 1.09가 아니라 아마 1.25 정도로 끊어질 것 같아요. 생각보다 증원분에 대해서 입시 결과 낙폭이 작은 이유가 뭐냐면 최저가 <laughs> 너무 낮아요. 3개 합 6입니다. 1이 필요 없잖아요. 2등급 3개만 있으면 되다 보니까 수능 최저가 좀 루즈하게 되면 입시 결과 좀 높게 형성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만약 3합 5라면 저거 1.5 밖으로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그 종합 2개 전형은 뭐 작년과 비슷할 것 같아요. 인제대, 한 명, 두 명 늘었습니다. 선발 방식 수능 최저 변화 없고요. 그러면은 뭐 작년과 비슷하겠죠. 동아대 지역인재는 한 9명 늘었고 서류가 들어갔습니다. 잠재능력 우수자 신설 10명이 있고 지역인재 10명에서 2명 늘고 서류, 면접 비율 변화가 있습니다. 입시 결과는 이렇게 되는데 교과 지역인재는 1.15였지만 저 정도 늘어나게 되면 한 1.20까지 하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잠재능력 우수자 저기는 아마 1.7까지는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동아대 종합 지역인재는 작년에 2.36 나왔는데 작년 첫 해라 기준값이 없어서 뭐 쓰다 보니까 저렇게 입시 결과가 좀 흔들렸을 것 같고요. 올해는 적당한 내신 성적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 1.85 정도 입시 결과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고신대는 일반고 5명 늘었죠. 지역인재 2배 늘었습니다. 선발 방식 차이였고요. 수능 최저 세계합 4입니다. 입시 결과 확인하시고 교과 일반고는 뭐 작년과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지역인재는 모집 인원이 좀 많이 늘었잖아요. 그럼 1.29가 아니라 1.40. 근데 이것도 <laughs> 경쟁률이 좀 낮게 나오게 되면 1.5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이게 화면이 제가 왔다 갔다 해도 되겠죠, 피디님? 네. 이 페이지는 교과 전형 입시 결과를 제가 정리해 본 거예요. 한 표로. 제일 높은 학과에서 제일 낮은 학과를 봤는데 제가 두 개 써놓은 게 뭐냐면 앞에 있는 건 작년, 이건 올해 제가 예상 등급입니다. 의대 증원이 돼서 교과 전형의 낙폭이 어떻게 될지 제가 한번 해보니까 교과 전형은 작년에 1.32, 일반 전형은 최하 등급이었는데 올해는 모집인원 증원분에 대해서 계산해보니까 1.3이 아니라 1.5까지 보게 되면 어디냐면 충북대가 아마 작년에 좀 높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한 1.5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꼭 이렇게 볼 필요가 없겠군요. 그 다음 지역인재는 1.57이 최하단 라인이었는데 작년에 올해는 한 1.80까지 가톨릭 관동대 여기가 아마 내려갈 것 같습니다. 이 표 한번 잘 살펴보시고 참고사항이니까 이걸 보고 쓰였다고 떨어지게 저한테 뭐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전 예상을 한번 해본 겁니다. 교과 전형이고요. 종합전형입니다. 종합전형은 1.05부터 해서 어디까지 보이냐면 일반 전형은 2.15, 지역 인재는 3.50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과 전형의 낙폭에 비해서 종합전형 낙폭은 크지 않죠. 종합전형이라는 특징도 있고요. 의대 증원분이 교과로 많이 편중되다 보니까 종합의 낙폭 자체가 크지 않습니다. 충북대 1.05부터 여기 경북대 2.15, 지역인재 3점대까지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기원하겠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